와씨, 얼굴이 뚱뚱 부었는데? 여행 가기 전에 살을 빼서 가려고 했으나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응? 루리야, 일어나. 우리 겨울방학 숙제. 루다야, 바로 또 누워버렸어? 루다 일어나. 우리 어제 약, 우리 어제 약속 정해놓은 거 있어. 뭔 줄 알아? 책을 열 개 읽으면은, 그래서 누나 오늘 책 육천 개 읽는데. 육만 개 읽는다고 오늘? 숙제를 지금 해놓고 가야 돼요. 그쵸? 아니, 처음부터 해야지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뒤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나 뒤로 했는데.
손을 위로 쭉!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반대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빠.
일곱 시에?
어. 일곱 시에 일어났어. 일곱 시에 일어나서 뭘 하다가 너네 여덟 시 삼십 분에 일어났잖아. 아빠 여덟 시 다시 잠들었어.
뭐야? 엄마 책 몇 권?
어?
아니! 나도 같이 해.
어, 루다, 좀만 뿌려. 어, 루리 일로 와, 뿌려.
왜 이거 나는 많이 귀여워.
아니야, 같이 뿌리는 거야.
누야?
기다려.
우와, 완전 뜨거워. 아니, 나도 만져볼래. 그치? 뜨거워.
주먹, 주먹, 주먹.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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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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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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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루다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해봐. 응, 봐봐. 두 입에 들어가야 되잖아.
난 그거 한 입에 들어가.
입이 진짜 커. 아. <laughs> 맛있어?
맛있다.
엄마 물 줄게. 네.
지훈이 누나네요. 이사가. 이사 가잖아. 그런데 왜 이사 안 가? 어, 가잖아.
곧 안 가잖아. 곧 가잖아, 엄마, 그치?
음.
난 몰라.
음, 루다야, 한 백 밤 넘게 자면은 갈 수 있을 거야. 루다야, 한 번만 자면 뭐 한다고?
여행 간다. 여행 간다.
비행기 탄다.
비행기 탄다.
비행기 탄다, 비행기 탄다.
비행기 탄다. 비행기 탄다. 비행기 탄다. 비행기 탄다. 비행기 탄다. <laughs>
얘는 어떻게 빼?
아니, 나도 뺄 줄 몰라. 어, 잠깐만.
움직이는 것 같은데, 그치?
이거 팔 만든 거 같은데.
갖고 와봐, 그니까. 줘봐. 어, 그거다. 그걸 껴도 되겠다. 줘봐. 그걸 껴도 되고, 다른 걸 껴도 되고. 변신 로봇! Very good! 어떻게 했어, 루다, 이거?
이렇게.
방학 중 즐거웠던 일은 갔다 와서 쓸 거지?
누나, 아니 엄마, 이거 얼굴 어떻게 했어?
일로 와봐. 어?
얼굴
Good. Good. 밥, 밥. 어, 루다, 조심해. 괜찮아?
십일, 십오, 구, 조, 고, 조, 고.
하나 더 해.
응? 어? 어, 아.
자.
누가 했다?
일로 와봐.
아니, 이거 뭐가 있는 건데?
응, 여기, 여기 위에다 올려놔. 그래야 안 없어져.
누나 황금 고양이 줬잖아.
오늘 든든하게 먹어야지 내일 새벽에 비행기 탈 수 있어.
맘세스 키즈.
나 배고파.
멋있어 보이죠? 엄마는 못하는 선생님만 하는 거. 오, 이러면서 아, 이렇게 앉아놓고 엄마들은 왕 멋있다. 둘째들 완전 귀여워.
엄마, 나 이거 퇴치해줘요. 아니야, 비누방울 안 나오잖아.
귀여워.
요요요요.
<laughs> 이 미터, 한 삼 미터, 사 미터. 오, 발전이요.
옳지?
귀여워. 동생집. <laughs> 민수 형 저기서 <laughs> 보고 있는 거. <laughs> 민수 형 안 내려가. <laughs> 어, 됐어. 대박. 오, 좀만 더 내려가. 이 민수 형 손 빼면 될 것 같은데? 그쵸? 우와, 많이 내려갔어. 대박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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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민수 형, 대박. 일취월장이요. 안 내려가죠.
이거 엎어서 내려왔네.
좀만 더. 일 미터야. 더, 더, 더.
어, 루리야. 거의 아빠만큼 내려왔는데.
숨 내리마시고 출발!
안녕하세요. 와, 저기가 오 미터 아까 그 수도고 여긴가 보다. 왔어. 이루리 왔어. 루리야, 재밌었어? 시은아, 재밌었어? 귀여워. 아빠들 재밌었나요?
나 너무 힘들어. 장난.
민수형, 오빠가 제일 잘했어요.
장난 아니야. 너무 힘들어. 나 마지막에 안 했잖아.
잘했어.
힘들어가지고.
훈아, 민수 형이 더 잘하던데?
나, 나, 나 오늘
안 돼. 오빠, 중력을 거스르지 못하고 배가 자꾸 내려가던데.
돼?
어.
그래, 아, 나 근데 이거 입고는 너무 더 이럴 것 같아서. 안-
끝. 음, 빼도 돼. 가자. 끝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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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했어. 나 잘 가. 안녕. 이따 봐. 가자.
오늘 그래도 룰이 아빠만큼 내려갔어. 그치?
나보다 낫더라.
그치, 룰이 잘하지?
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봐봐, 한 번 내려가고, 두 번 내려가고, 세 번 내려가니까 귀가
약 사 킬로미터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어, 두 번 내려갈 때까지 안 아팠나 보다.
두 번 해서 마지막에 조금 아팠어.
어,
그래도 진짜 잘하더라, 루리야.
물속에서 킁 하는 게 어렵지?
근데 그 킁을 해서 덜 아픈 거야. 킁을 안 했으면 엄청 아프고, 그리고 아프면 바로 위로 올라와야 된대, 루리야. 귀 아프면.
귀 아프대 나 바로 올라오는데.
음, 자, 아, 잘했어.
룰이 자꾸 오늘 오리발이 두 번이나 빠지더라.
그치?
어.
잘 빠졌어.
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
물놀이가 이렇게 피곤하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
이렇게 피곤하답니다. 좀 그래도. 깜짝 놀랐네. 일어나서. 루리야, 엄마 저 시나모롤 가방 갖고 가도 돼? 저거? 다영이가 준 거? 오빠 그거 갖다 줘봐. 수수께끼 책이랑 이거 숨은 그림 찾기. 비행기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조그만한 거.
한번 봐도 돼?
응, 봐도 돼. 그리고 루리 거 연필이 필요해서 요거 챙겼어.
안 먹고 싶어 오늘은.
먹고 나.
없잖아.
첫 번째 드레스.
이거?
음.
언니 거니까.
어.
아, 나 언니랑 같이 할래.
거기 살래? 근데 앞뒤로 있잖아. 응. 나름 앞뒤잖아. 괜찮아?
어, 언니 거. 엄마 잠깐만.
어.
언니.
이건 뭐야? 이거 네 거야? 두 개짜리 펜?
응.
귀여워. 짐 정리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. 닌텐도 가져가야지. 끝.
재밌게 놀아보자잉. 알았지? 재밌게 놀자잉. 빨리 자야 돼.
아!
뭐해? 빨리 자러 가야 돼. 자러 가자잉.